카메라 주이소.
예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우, 땀 봐. 여기 조명이 세가지고.
너무 더워요. 네. <laughs>
<laughs> 이마.
키친타올은 없지. 그치, 화장실 그 손 닦는 거 그게 메이크업도 잘 안 묻고 그래가지고 좋거든요.
아, 안 묻고. 화장실에 핸드타올.
괜찮습니다.
열했는데 열했다가
노래됐습니다.
요래됐습니다.
노래 한 소절로 신난다,
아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
재미난다.
감사합니다.
지금 중간에 못 닦잖아.
괜찮아요. 예.
아, 어떤 분이 요 찍어만 주면 안 될까요?
부채 아까 저 아니요. 네. 부채 아까 부채.
한번 찍어드릴까요? 셋? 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수고하셨어요.
아, 네. 사진 찍을까요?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 여기 매니저님 찍어주세요.
자, 찍을게요. 하나, 네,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저 한번 찍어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
네. 온나, 온나, 온나.
온나, 온나.
찍을게요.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그래요?
다시, 다시.
네.
하나, 둘, 셋.
수고하셨어요. 물 좀 드실래요?
감사해요. 이야.
재밌죠?
시간 가는 줄 모를 거라 그랬죠?
네. 아, 네, 너무 재밌었는데 나중에는 웃을 힘이 없어서 못 웃었어요.
눈물 흘리면서 재밌어하는 거. <laughs>
너무 재밌었는데
임성한 선생님 정말 잘 가르치네.
이제 배가 고파요.
배가 고파요.
하도 웃어가지고.
갑시다. <laughs> 가자.
이렇게 웃어서 배고픈 적은 처음이에요. 아, 감사합니다.
얼마나 엔돌핀도 나오고 좋아.
네. 근데 고장난 벽시계는 왜 자꾸 고장이 날까요?
그러니까 한 번, 제 맛이긴 한데 원래 한 번 틀리면 그거 신경 쓰느라고 또 틀려지는 거야.
아유, 네, 자꾸 고장이 나서, 아, 네, 저 걷고 싶다가 너무 어려운 노래라서 그거 신경 쓰느라고, 아, 진짜.
연습을 더 하셔야지 뭐. 와.
여기 정리해야 되니까 이따가
아,
네, 네, 나가죠.
나가서 만났을까요?
밖에서 또 만나요.
네, 그럽시다. 여기, 여기, 여기. 인사하려고.